너무 과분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어쩔 줄을 모르겠습니다. 이 팔십 인생을 살면서 또 이런 자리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내가 이 자리를 소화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두고두고 그 감사함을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제가 이제 에, 모태 신앙으로서 불교인이지만은 또 기독교인이 많기 때문에 또 목사님들이 또 축하를 해주시고 그래서 어, 제가 한 가지 에, 기독교와 관련된 얘기를 하고 제가 감사 말씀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단장을 막 나갔는데 에, 교회를 지라고 그 먼저 사단장이 아마 퇴임하기 직전에 그 결정이 된 모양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결정을 하지 못하고 후임 사단장이 에, 하는 게 맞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저보고 이제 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북한군이 네, 아주 바라보이는 그 오사단 정면에 지오피에다 아, 교회를 진 장소를 제가 여기다 줘라 그래가지고 딱 짓는데 그, 그 설계가 아주 희한하게 아까 아이빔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그 아이빔을 계속 날라오니까 북한군들이 그 앞에 있는 각종 그 지피 초소에서 막 집차, 세단, 세단은 군단장급 이상이 돼야 세단을 북한군은 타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와가지고 계속 그것만 쳐다보는 거예요. 어떤 시, 새로운 무기를 그 진지를 거기다 짓는가 막 해가지고 그냥 굉장히들 그 관심, 북한군이 총 그 관심이 거기에 집중 막 된 거예요. 드디어 이제 십이월 이십일쯤 돼서 했는데 그게 소망교회 곽선희 목사님 밑에 있는 그 선교회에서 어느 선교회가 많은데 그 중에 한 선교회에서 그 해서 진 그건데 그 저보고 그 낙성식 날 뭘 축하 인사를 하라고 그러는데 집차를 타고 가면서 이건 뭐라고 교회 낙성식에 처음 가, 제가 그 인사를 드리는데 뭐라고 얘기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언뜻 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자. 그래가지고 보는데 그날 보니까 곽선희 목사님 이하 하여튼 뭐 엄청나게 와가지고 막 그 조그만 교회가 꽉 차가지고 이번에 우리 배단이 올 천오백 명 온 것 같은 느낌으로 그, 어, 많이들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 차 대전 때 독일, 독일도 하느님 믿지 않습니까? 기도, 캐톨릭이 많지만 하여튼 독일에서 하느님 계속 우리가, 어, 승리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하고 계속 기도를 드렸을 거고, 또 미국을 비롯한 연합군들도 계속해서, 어, 뭐, 군목들 뭐 등등 기도. 그게 하느님으로서는 참 난감하지 않습니까? 이쪽에서도 이게 해달라고 그러고 이쪽에서도 이게 해달라고. 그러나 정말, 어, 인류를 위해서 바른 길을 걷는 연합군 쪽에 손을 들어주셨, 하여튼 고민 고민 끝에 들어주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오사단 경우는 아 이건 너무 쉬, 이 앞에는 아무것도 믿지 않는 놈들이 있고 우리는 그 교회를 지어서 신앙절 역할을 하는 그러한, 어, 믿음이 있고 또 이, 우리가, 어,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는 그러한 군대를 만들어 달라고 기도를 하니까 뭐 저희는, 어, 이미, 예, 이겨놓고 싸우는 그러한 군대가, 어, 될 수 있다고 확신을 해서, 어, 그러한, 어, 능력을 주신 이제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뭐 이렇게 뭐 인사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어, 곽선희 목사님이 그 말을 내가 다른 데 가서 써먹어도 되겠느냐, 저, 저한테 허락을 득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든지 활용해 주십시오. 뭐 그래가지고, 어, 제가 그러한 경험이 있는데 아마 그러한 경험 때문에 또 오늘 이러한 자리가 그게 인연이 돼서, 어, 갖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다시 한번, 어, 우리 원 목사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양 목사님, 그 우리 두 분 공동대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육사, 어, 동기생 우리, 에, 김동신 여기 저 <clears throat> 제가 합참 전략국 차장을 할 때 저는 미국, 어, 메릴랜드 대학에서 마치고 일 차장으로 들어왔고 조금 있다가 영국 국방대학원 졸업하고 김동신 장군이 와서 이 차장, 원래 이 차장은 어, 없는데 그때, 에, 저희가 그 지금 합동군제로 만드는 거에 대한 총책임을 제가 맡게 됐어요. 그래서 뭐 전략국 업무는 도저히 제가 다 할 수가 없어서, 어, 우리 김동신 장군이 좀 맡아줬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와서 이 차장을 해서 일 차장, 이 차장 둘이 같이 나란히 근무를 했는데 오늘 김동신 장군이 도와줘서 고맙고 우리 많은 동기생, 어, 박일 장로 등 많은 동기생이 와서 고맙습니다. 제가 생도들에게 <clears throat> 에, 뭘 얘기를 해줄까 하다가 우리가 저 사관생도 신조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도 있, 있지만 제가 간단하게 세, 세 개의 그 사관생도 신조가 하나, 우리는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생명을 바친다. 둘, 우리는 언제나 명예와 신의 속에서 산다. 셋, 우리는 안일한 불의의 길보다 험난한 정의의 길을 택한다. 매일 아침 이걸 외우거든요. 다 암송을 하는데 저는, 어, 뭐 별로 우수하지도 못하고 뭐 겨우겨우, 어, 육사를 졸업할 정도의 상황이었지만 <clears throat> 이 세가, 세 마디의 말은 제 뼛속 깊이, 에, 제가 각인되고 제 일생은 이것을, 어, 꼭 지키려고 제가, 어, 항상 뭘 하려고 그러면 이 세 마디의 말에 비-, 비추어봐서 이게 맞는가 틀리는가 여기에 항상 맞도록 제가 행동을 하려고 정말 무진 애를 썼던 그런 일생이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요번에 그 문재인 대통령 때 우리, 어, 여기 저 이홍기 총동창회장이 그때 있었지만은 요번에 그 제가, 에, 육사 자랑스러운 육사인으로 뽑은 것도 이홍기 총장이, 아, 사-, 총동, 동문, 동창회장이 해놓고 후임, 에, 동창회장이 수여를 했는데 하여튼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생도들이나 구-, 현역 군인들이 아, 선배들 때문에 선배들이 나와서 뭐 길에서 육사 깃발 들고 문재인 타도한다 뭐 한다 그러니까 그냥 전부 장관, 합참의장, 육군총장 전부 다 육사 출신들이 다 배제되고 완전히, 에, 육사 나왔기 때문에 군생활 하는데 가장 불이익을 받는 그런 후배들이 돼가지고 괜히 육사 나왔다. 선배들 때문에 정말 이런 우리가 고생을 한다. 뭐 이런 상황이 됐었어요. 그래서, 어, 육군학, 육군사관학교 생도들 앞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육군사관학교 출신은 현역 때에는 외부의 침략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주 역할입니다. 그러나 전역 후에는 우리나라 내부의 위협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일에 앞장서야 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노병은 죽지 않고 사라질 뿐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지만 저는 노병은 죽지 않고 공화주의 파수꾼이 될 뿐이다 라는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 여기서 박수가 한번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어, 선배들이 정말 그 길에 아스팔트에 나와서 그 추운 겨울 여름 이렇게 나오, 나와서 외치고 하는 것이 정말, 에, 허망한 것이 아니고 정말 그 자랑스러운 그런 전부 다 뭐 엘리트다 뭐다 다 했지만은 그런 거 다 무시하고 나와서, 어, 이 나라를 우리 내부의 위해로부터 지키겠다는 그러한 열정을 갖고 얘기하는 것을 후배들은 자랑스럽게 생각해야지 그것을, 어, 그, 그분들 때문에 우리가 불이익을 받는다 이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 하는 의미로 이제 제가 요번에 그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뭐 육사 월보에도 그게 아마 다 나, 나오리라고 생각되는데 오늘 이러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깊은 뜻도 물론 저를 축하해 주는 말씀도, 어, 그런 뜻도 있겠지만은, 어, 이 자리를 이러한 많은 분들을 초청해서 우리가 정말 이 나라를 제대로 지키고 특히 또 내년에, 에, 총선에서, 어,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공화주의 정신을 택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당선돼서 우리나라가 정말 정상화되고 우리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우리가 돼야 되지 않겠냐 하는, 어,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우리, 에, 또 백선엽 장군의 정신이 바로 그거고 그분이, 어, 백, 백세 인생을 그걸 위해서 바쳤기 때문에, 에, 그러한 정신을 강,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서, 어, 저도 뭐 그런 자리를 저를 핑계대고 그런 자리를 마련하신 걸로 생각해서 한편 위안이 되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어, 기대에 부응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저를 위해서 다시 예, 오늘 축하를 해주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께 일일이 뭐 다 말, 너무 제가 좋아하고 훌륭한 분들이 많이 오셨기 때문에 차세대 미래전략연구원에서도, 어, 육사에 못 왔다고 다 어떻게들 아시고 다 와시는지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은혜 잊지 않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열공!